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골에 이제 와가지고 지금 부모님 사는 시골에 왔습니다. 날씨도 쌀쌀하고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, 저는 뭐 잘해보겠다고 그냥 시골 다니면서 뭐 마을 걷다가 할머님들 뭐 어르신들 만나서 이렇게 물어보고 빈집 물어보고 그래서 있다고 해서 있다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, 이제 보시는 분들은 또 그게 뭐 아주 진짜 뭐 확실한 거 마냥 또, 또 확실하게 <laughs> 할머님들이 설명을 해주시니 뭐 저도 그대로 있는 대로 전해주셨을 뿐인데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생깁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소개 방법도 뭐 이렇게 조심스러워질 것 같고요. 또 그래야 정상인 것 같습니다. 그분이 뭐 어? 절실하게 귀촌을 하고 싶은 마음에 제가 올린 영상을 철석같이 믿고, 저도 또 뭐 그런 줄 알았던 거고요. 그 어르신들이 소개해 준 게 뭐 거짓말할 리도 없을 테고. 근데 뭐 자세한 내용을 뭐 그것까지 제가 이렇게 뭐 알려드릴 그런 시간도 없고 또 그런 의미도 아니고, 저는 그냥 시골 이렇게 전국 다니면서 시골이 좋아서 이렇게 다녀보면서 참고가 뭐 기본적으로 조금이라도 될 듯하여 그런 마음으로 이걸 유튜브를 한 겁니다. 물론 뭐 구독자 수 뭐 그런 건 뭐 유튜브 하는 사람으로서 뭐 당연히 욕심이 있는 거고요. 그것까지 부인하고 싶진 않아요. 근데 단지 이제 제가 뭐 너무 정확하게 한 것 마냥, 어? 정확한 것 마냥 꼭 찾아가 보시면 좋은 성과 얻을 겁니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게 저의 실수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좀 그런 점을 자제하고 정말 그냥 시골이 좋아서 이렇게 귀촌의 꿈을 안고 있는 분들에게 그 시골에 한적하고 정말 그런 아주 정겨운 그런 모습 위주로다가 이제 촬영해서 올릴까 합니다. 그러다 보면 저 빈집에 대한 정보가 이제 좀 뭐 이제 소홀해질 게 뻔하고요. 그 그래도 이제 뭐 안 할 수는 없고 할머니 만났는데 또 말씀 뭐 들어봐야 되고, 뭐 빈집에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말씀도 이렇게 들어봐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다가 이제 앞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은 너무 그 시골에 대한 믿지 마시고 그냥 가서 참고사항 정도로, 혹시나 뭐 저도 정확한 걸 모르니까 여러분도 이제 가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찾아가시든가 하셔서, 뭐 제가 올린 게 뭐 정확하다 이런 게 아니니까는 그런 걸 감안하고선 이렇게 다녀봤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오히려 좀 한 홀가분한 느낌도 듭니다. 어떻게 어떤 면에서 보면 부동산업자도 아닌 사람이 뭐 그냥 빈집 소개한답시고 또 이렇게 막 나댔던 것 같기도 하고, 한편으로는 그런 점이 이제 이제 느끼는 점이고요. 그래서 소소한 이제 시골의 이런 정겨운 모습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저희 시골 <laughs> 집에 이렇게 농사 짓는 뭐 이런 농사 다 짓고 이렇게 방치된 쉬고 있는 이런 경운기 모습이라든가 뭐 이런 자연의 모습, 뭐 그런 걸 좀 올릴까 합니다. 아, 아무튼 그런 차원에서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앞으로 저의 이제 그런 추진 방향, 뭐 여기까지 이렇게 저 믿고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 주신 분들 진짜 생각나는 이름이 너무 많아요. 이제 처음에는 뭐 저기인데 지금 아예 이름이 생각나네요. 그분들이. 특히 선인지로님, 뭐 김미숙님, 오스칼님, 뭐 아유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일일이 그분들 그냥 그분들은 시골 귀촌도 하고 싶지만 그 얘기 이렇게 댓글 보면은 이렇게 시골의 모습들이 이렇게 좋아서 이렇게 본다고 항상 조언의 말씀도 응원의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그랬습니다. 전국의 시골을 틈나는 대로다가 이렇게 다녀보면서 좋은 시골 뭐 이런 그런 모습들 전해드리도록 이제 열심히 한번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저로 인해서 그 막 허탕치고 오신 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어, 앞으로 뭐 확실하지 않은 건 절대로 이제 뭐 확실하지 않, 않으니까 참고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정도로 다 꼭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시원한 주말인 휴일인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